리더십 바이러스와 백신 세 번째 시간입니다. 바이러스의 사전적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공적인 배지에서는 배양할 수 없지만 살아있는 세포에서는 선택적으로 기증, 증식한다. 바이러스는 생존에 필요한 물질로서 핵산과 소수의 단백질만을 가지고 있으므로 그 밖의 모든 것은 숙주세포에 의존하여 살아간다. 결정체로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생물, 무생물 사이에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증식과 유전이라는 생물 특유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대체로 생물체로 간주한다. 바이러스는 세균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세균 여과기로 분리할 수 없습니다. 오직 전자현미경으로 보아야만 그 실체를 확인할 수 있죠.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는 질병에 걸리기도 하고 목숨을 잃기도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표적인 예죠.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지만 사람의 생명을 앗아갈 정도로 파괴력이 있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작은 바이러스를 이기지 못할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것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인간을 위협하는 눈에 보이는 것은 대부분 정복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감기 바이러스에게도 완벽한 승리를 거두지 못했죠. 해마다 지구상에서 수만 명 이상이 감기 바이러스로 죽어갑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것, 과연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중 어떤 것에 더 많이 좌우될까요? 사랑, 우정, 신뢰, 이기심, 분노, 그리고 욕심. 이런 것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보이지 않는 것들이 실제 생활에서는 우리의 행동 결과를 만들어내는 아주 중요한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리더십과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결합된 리더십 바이러스의 사전적 정의는 어떻게 될까요? 제가 사전을 만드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내면에 잠재되어 있다가 그 사람이 리더가 되었을 때 활발하게 활동을 시작하여 성격, 성향, 성품 등의 화학적 변화를 일으킴으로써 그 사람을 전혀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는 바이러스의 일종. 쉽게 분노하고 질투, 의심, 말이 많아지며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지 않게 되고 늘 초조해하며 말을 쉽게 바꾸고 계속 근심을 하는 증상을 가져옴으로써 결국 리더가 해내야 할 비전과 가치의 완성을 이루어내지 못하도록 만든다.
저는 그동안 많은 리더들을 만나면서 그들이 비슷한 문제에 봉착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비슷한 고민, 비슷한 갈등, 그리고 비슷한 증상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 매우 흥미로웠죠. 리더십 바이러스에 감염된 리더와 상담하면서 찾아낸 그들의 공통된 생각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 속이 좁은 사람이었던가? 내가 이렇게 쉽게 분노하는 사람이었던가? 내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 대해 기대하는 것이 많은 사람이었던가? 내가 이렇게 다른 사람을 의심하는 사람이었던가? 혹시 내가 너무 성급하게 리더가 되었는가? 내가 이렇게 사람들의 말에 쉽게 기분이 좌우되는 인간이었던가? 원래 나는 비전과 가치보다는 명예와 권력을 더 달콤하게 느끼는 사람이었나? 예전에 고민하지 않던 이런 일들이 갑자기 문제가 되는 것은 왜일까? 전에는 미처 생각지도 못했거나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감정들로 인해 그들은 괴로워하고 있었죠. 리더가 되면 변하는가? 변할 사람이 리더가 된 것인가? 그렇다면 리더는 누가 되어야 하는가? 이런 질문은 수천 권의 리더십 책들에서 여전히 열띤 논쟁 중입니다. 회사를 만들고 직원을 채용하면 조직이 생깁니다. 그는 리더인가? 사장인가? 우리의 대답은 사장은 확실하지만 리더는 아닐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함께 일하는 사람들은 사장보다는 리더를 원합니다. 그들은 때마다 월급을 주는 사장을 넘어 비전을 제시하고 자기를 성장시켜줄 리더를 찾죠. 그들은 이미 리더십 석학들이 주장하는 리더십 책들도 한두 권 정도는 읽었기 때문에 리더는 섬겨야 하고 비전을 주어야 하고 조직원을 성장시켜야 하고 그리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 하는 슈퍼 리더가 되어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리더들이 그 기존대로 일을 하려는 순간 리더십 바이러스는 그보다 더 먼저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리더십 바이러스 RAVE, R-A-V-E, V 바이러스. 리더의 가장 큰 특징은 비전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회사를 경영하거나 비영리 단체를 운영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속력보다는 방향이죠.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라는 방향성에 대해 리더는 답을 해야 하며 이는 리더로서의 권리이기도 합니다. 물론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절대적인 호응을 얻어야만 비전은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리더십의 핵심은 비전이기에 사람들은 리더를 꿈꾸는 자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꿈만 꾼다고 리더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꿈의 탁월성, 비범성, 그리고 실현 가능성에 따라 리더는 꿈쟁이, 뻥쟁이, 말쟁이, 선견자로 나뉘죠.
비전은 보이지 않는 미래에 우리가 되어야 할 모습입니다. 리더들은 보이지 않는 미래라는 시간의 영역과 우리가 되어야 할 모습이라는 노력의 영역을 합쳐서 지금과는 다르게, 그리고 따르는 사람들과 다르게, 또 남들과도 다르게 새로운 큰 그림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것이 쉬운 일일까요? 미래를 보는 일이 과연 쉬운 일일까요? 단순히 비전을 만들거나 미래를 보는 일은 쉽습니다. 그러나 꿈을 조직의 비전으로 바꾸고 구체화시키고 그것을 통해서 조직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하여 결국 그 비전을 위해서 일을 하게 하는 능력을 모든 리더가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비전을 찾고 제시하는 능력을 어떻게 얻고 어떻게 다룰 수 있는가? 그 현실적인 방법이 리더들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경영자들이 점을 보러 간다는 이야기를 익히 들었을 것입니다. 만약 그 경영자와 함께하는 조직원들이 자신이 갖게 될 비전과 미래가 사장이 점을 보고 정한 것임을 알게 된다면 어떤 사람은 더 굳게 믿고 안심하기도 하겠지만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의 리더십 자체를 의심합니다. 비전을 제시하는 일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기술이라고 말하죠. 그것을 어떤 사람은 믿음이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신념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것도 그리고 그렇게 되는 길을 아는 것도 비전의 영역이죠. 조직을 끌고 가려면 리더는 반드시 비전 제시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리더는 점쟁이가 되어야 하는 것일까요? 미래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상상, 예측, 예감, 추측을 동원해보지만 이런 것들은 어디까지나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의 한계 그리고 경험의 한계 범위 내에 있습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일은 어렵습니다. 불가능한 신의 영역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많은 리더는 미래를 알기 위한 가장 손쉬운 방법을 택합니다. 미래의 일을 지금 하는 것이죠. 그들은 미래에 될 일을 지금 실행함으로써 현재와 미래를 일치시키려고 합니다. 미래의 모습을 지금부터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리더는 미래를 예측하지 못하지만 미래의 과거가 될 현재를 조종하면서 조직원을 미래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통계자료 중에서 사표를 쓴 1397명에 물었더니 그 첫 번째 이유가 회사의 비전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전체의 27.8%였습니다. 연봉에 대한 불만이 원인인 경우는 18.6%, 임금 체불로 인한 사표는 15.3%, 상사와의 갈등은 17%, 그리고 동료와의 갈등이 12%였습니다. 해마다 이런 통계는 시기별로 업종별로 다르지만 퇴사 이유는 비슷합니다.
이처럼 비전은 월급 봉투 이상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전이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은 그 비전을 통해서 자기를 성장시키고 자신의 꿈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의 의지와 의미가 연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전을 책임져야 하는 리더는 늘 이 부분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비전을 세우고 그 일을 이루어 가거나 이루어지도록 하는 일은 힘이 듭니다. 그 길에는 많은 위험이 산재해 있습니다. 만약 비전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잘못된 비전으로 조직 전체가 흔들리게 된다면 리더는 커다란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리더는 어렵지만 실현 가능한 비전, 전문 인력과 전문 지식의 도움을 받는 반드시 이루어지거나 예측할 수 있는 비전, 그리고 전심 전력을 다해 밀어붙였을 때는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비전을 다루려고 합니다. 만약 공유하던 비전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요? 어려운 문제를 단합된 힘으로 뚫고 나가기 위해 제시하긴 했지만 사실 리더 스스로 의심했던 그 비전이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비전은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을 이뤄내기까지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기 마련이죠. 작은 성공 경험을 통해 비전에 대해 점점 확신을 가지는 경우도 있지만 정반대로 작은 좌절로 인해 커다란 어려움에 봉착하는 상황이 더 자주 생깁니다. 동료, 부하, 그리고 자기에게 리더십을 준 사람은 실망합니다. 물론 몇몇 용기를 주는 사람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원망의 눈초리를 바보가 아니라면 느낄 수 있죠. 이런 상황에서 리더는 근처에 있는 또 다른 비전을 제시하거나 아니면 실현 가능한 비전을 또다시 제시하려고 합니다. 성급해지고 초조해지고 두려워서 내린 차선책입니다. 어제 내린 결정이 오늘 달라지고 내일 일에 대해서는 알 수 없게 됩니다. 주변에서 불만을 말하지 않는데도 스스로 위축되죠. 자신의 비전과 일에 도움이 될까 하여 여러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여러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좋지만 이런 상황이 되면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골라 듣게 되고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도 그 사람이 원하는 말만 하게 됩니다. 예전과 다른 모습을 보이는 비전에 눌린 리더에게 진심 어린 충고를 하고 싶은 사람도 입을 닫아버리기 때문이죠. V바이러스의 그 증상, 리더의 의무이며 권한이기도 한 비전은 보이지 않는 미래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되어 리더의 결단력과 친화력, 용기와 사람 관계를 서서히 병들게 만듭니다. 이제 비전은 더 이상 비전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함께하는 사람을 안심시키기 위해 말하는 공상이거나 자신도 아는 허무한 꿈 또는 야심이나 욕망으로 변질되죠. 그리고 더욱 심각해지면 리더는 잘못 세운 자신의 비전을 믿게 됩니다.
어쩌면 리더가 처음 세운 비전, 직원들이 감동받을 만한 그 큰 비전은 처음부터 이루어지지 못할 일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리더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의 희생을 요구하기 때문이죠. 리더는 처음에 인기와 존경이라는 리더십의 부가물에 매력을 느끼느라 비전을 위한 희생에 대해서는 두려워 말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비전은 마술이 아니라 노력의 결과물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정확히 말하지 않음으로써 함께하는 사람의 가슴만 부풀게 만들곤 합니다. 큰 비전에 의해 큰 시련과 좌절이 따라옵니다. 비전과 시련은 세트입니다. 성공하더라도 성공이 주는 기쁨보다 이를 이루기 위해 지불한 대가가 더 클 수도 있죠. 그런 가운데 리더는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조직에서 오직 리더만이 받는 스트레스입니다. 이때 이미 비전은 리더십 바이러스가 되어 리더의 초심을 흔들고 있죠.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초조하고 불안하고 의심하고 남의 말에 귀가 얇아지고 걱정하고. 훌륭한 리더가 되고 싶은 사람일수록 비전 리더십 바이러스의 활동은 더 강력해집니다. 결국 그 비전이 리더에게 리더십 괴리감을 주면서 동료와 멀어지게 하거나 아니면 자신의 위치에 대해 갈등하게 만들죠. 리더가 제시하는 비전이 항상 환영받는 건 아닙니다. 그 첫째 이유는 대부분 사람이 변화를 불편하게 여기기 때문이죠. 사람은 변화가 자신의 위치와 이익을 침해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본능적으로 위협을 느낍니다. 둘째는 리더의 비전은 미래를 기준으로 한 것이어서 지금의 상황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이해하지 못하면 대개 비난부터 합니다. 셋째는 리더의 비전은 대부분 불안한 미래에 대한 준비이기 때문입니다. 리더는 미래에 대해서 매우 민감하고 급박하게 반응합니다. 반면 조직원은 리더가 아니기에 리더만이 갖는 미래의 불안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 간극은 비전에 대한 비난을 유발합니다. 넷째는 비전 자체가 실현을 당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비전 자체는 대개 어려운 일이라 그 일을 이뤄가는 과정에는 리더도 예상하지 못한 문제점들이 자꾸 도출되게 마련입니다. 이때는 비난의 화살과 함께 비난에 대한 합리화도 쏟아지게 됩니다. 다섯째는 일을 진행하다 보면 리더와 마찰을 빚는 사람이 생기죠. 그리고 그 비전을 이뤄가는 과정 중에 핵심 부서나 사람이 부각되기 마련입니다. 이때 그렇지 않은 사람은 반대자로 변할 확률이 큽니다. 여섯째는 일반적으로 사람은 대안을 말하기보다는 문제를 찾는 데 익숙하고 그것을 보다 구체적으로 그리고 당혹스러울 정도로 악하게 만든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